입니다. 오늘은 지구 멸망 육십 해보겠습니다. 유인님도 영상 찍는데 처음 영상이거든요, 저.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 처음 하는 아니에요.
응, 응, 고맙다.
근데 제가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웃긴 게 이거 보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뭐야? 이게 그냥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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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바로 이거보다 먼저 할머니 안 죽이고 이거 뽀뽀하면 내줘요. 그리고 이 강아지를 뽀뽀하고 이거 한 알려주고 이 강아지를 얼굴 끌어주고 여기 이 늑대를 죽이면 안 돼요.
아, 껐네.
핫!
내 엔딩 해볼까요?
어디가? 이 사람을 죽이고 펑펑 쏴주고 뒤로 갑니다. 그 다음에 지구를 구하는 역할을 해야죠, 저는. 펑, 펑, 펑. 이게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최고 스피드로 가야 돼요. 여기 내려가지고 이거 설치해가지고, 이거 설치해가지고 전타합니다, 여기. 전 멸망하게 되죠. 우주선을 펑! 시킵니다. 이제 여기가 엔딩 제가 보여줄게요, 여기. 영웅이 된 엔딩. 아, 네. 나쁜 게, 이게 나쁜 게, 이게 나쁜 게, 뭔지 알입니까? 다섯 살 애기가 아니란 뜻이요. 그, 저기 보이죠?
영웅
저기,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다시 도전해보자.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여기까지 할 거예요.
네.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얘기를 해도, 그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은 좀비고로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여기 걸고,
맞아요. 가보자.
여기 걸고 그냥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여기서 아까 폭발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뭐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가, 그 다섯 살 애기가 총 가짜인 뜻이 알아요. 시간 끝. 푸. 저는 자기 살 이렇게 빨리 읽어주면 따다다다다다 읽어주면 저 뭐야? 이렇게 이, 이 깨루깨루
내가
다섯 살 애기가 점점점 재미없어 이렇게 됩니다.
지금은 오 깜짝이야.
에이, 이거 영상 봐야 돼요. 이렇게 할 때는 안 봐도 안 봐도 되는데요. 그 여기 아래 맨 밑에 들어가시면 이게 다 있으면 되는데 여기 여기도 있는데 예, 여기 안 보이네요.
왜 가만히 있으면
근데 이건 옆으로 키우시면 돼요.
아니 이 아저씨를 죽여야 돼.
그
어.
근데 내가 생각이 났더니
가? 뿌잉. 아니 이 아저씨가? 뿌잉. 아니 이 아저씨가?
이제 눌러주고
어우 어우 이 아저씨 아이 아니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를 몰고 가면 몰가 몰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 아니 이 아저씨가? 아저씨 어 아, 말도 안 들어보세요?
아,
아이 날 죽일 셈이야?
그렇지. 어? 여기 들어가.
아, 날 죽일 셈이냐고? 어?
너 죽일 셈이야?
아, 날 죽일
그니까 나도 방망이로. 근데 착하게 살아야니까 이렇게.
날 죽일 셈이야?
아, 맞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 강아지를 몰고 가면 이렇게 좀 갑니다.
아,
저 먼저 갑니다.
음, 에브,
어, 미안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게 이게 빨리빨리 가야 돼요.
얘들아, 얘들아, 아, 싫어, 싫어.
빨리 가야 돼요.
뭐냐?
그냥 가만히 있으죠. 난 폭발이다.
이게 뭐야?
다섯 개 넣다가 음,
이렇게 됩니다. 제가 빨리 끝나가지고 스킵 누르고 지금. 여러분들 봐봐요.
한 번만 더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봐봐요. 선생님. 내가, 제가 할 때, 근데 제 옆에 민인지 알아요? 민미님이요. 인사해주소! 네, 안녕하세요. 찐입니다.
민입니다. 방금 전에 저 인사했는데.
소연씨.
두 번!
아니, 제, 저 영상이 찍어요. 그러니까 저도 해야죠. 만나주고.
탕탕탕탕탕.
어, 죄송합니다. 제가
쇼!
여기 연구소만 펑펑
뛰어!
패대기 치면 여기 뭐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빨리 가는 게 중요해요. 뭔지 알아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자. 맞다. 이거 비켜!
나 갈래!
뒤에!
응. 응.
안 돼!
응.
또 실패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난동일까요?
음.
어, 배대기 친 영상일까요? 아니면, 아, 아, 근데,
저는 나중에 봅시다.
저도 나중에 봅시다.